안녕하세요. 인쇄통TV 김민주입니다. 인쇄물에는 코팅이 많이 들어가는데 인쇄인들한테 코팅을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 대부분 무광을 추천을 해줘요. 재질로만 따지자고 하면은 무광이나 유광이나 크게 상관은 없고 진짜 어떻게 보면은 취향 차이죠. 그 전에 제가 미색하고 백색도 했었는데 분류를 나눈다고 하면은 나눌 수는 있지만은 크게 차이는 없는, 뭐 이거를 당연하다고 하면은 당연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이유를 알고 있으면은 좀 더 좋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인쇄인들이 무광을 추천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무광을 추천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대비 때문이에요. 대비. 저희 인쇄 쪽에서 대부분 코팅을 할 때 쓰는 종이들은 스노우지 아니면 아트지거든요. 이 스노우지나 아트지들은 기본적으로 종이 자체에 광택들이 있어요. 유광과 무광이라고 하면은 유광 쪽에 가까운 거죠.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보면은 이게 유광 코팅을 한 건지 그냥 스노우지인지 잘 구분을 하지도 못해요. 그러다 보니까는 무광 코팅을 하면은 코팅을 했다는 게 확 티가 나니까는 좀 더 눈에 띄는 후가공이 들어갔다 라는 인식을 사람들한테 줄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대부분의 후가공들이 유광 쪽으로 치우쳐 있어요. 에폭시도 유광이죠. 금박, 은박들도 유광 종류가 훨씬 많습니다. 그리고 그 인쇄물 위에다가 OPP라든지 비닐 압축 포장이라든지 이런 비닐 포장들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비닐들은 딱히 후가공을 거치지 않는 한 다 유광이에요. 유광 비닐에서 꺼낼 때 무광 인쇄물이 나오면은 이 처음 뜯을 때의 만족감이라는 것도 훨씬 더 크겠죠. 이런 대비들 때문에 아마 서점에 가가지고 책들의 띠지를 보면은 책의 표지가 유광이면은 책의 띠지는 무광인 경우가 많고, 책의 표지가 무광이면은 책의 띠지는 유광인 경우가 많고, 이 하나라도 더 대비를 주려고 인쇄물을 제작을 하는 거거든요. 이러한 점을 알고 남들이 다 무광하니까 나도 무광을 해야겠다, 이러한 마인드보다는 내 인쇄물의 컨셉상 차분했으면 좋겠어, 아니면 뭐 후가공이 들어갔으면 좋겠어, 이럴 때는 무광, 사진이 돋보이고 싶어, 후가공은 없지만은 코팅만으로 눈에 띄고 싶어, 이러면 유광. 이 코팅에 대해서도 소신 발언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